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그 와이레듀 대표 원장님 모시고, 요번에 EJU 2020년도 2회죠.
네.
1회가 없었는데 이제 2회가 된 거죠, 바로. 예, 2회 EJU 시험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JU 시험장 한번 나가보셨나요, 이번에?
네네. 아침 일찍 나갔다 왔습니다.
네, EJU 시험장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네. 네, 일단 뭐 시험장이 몇 군데 있는데, 예, 저는 이제 학생들이 가장 많이 본다는 잠실고등학교를 갔다 왔습니다.
네. 네, 잠실고등학교. 예.
네네네. 뭐 시험장이 일단은 잠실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정문하고 후문이 있어서 학생들이 분산이 되잖아요.
그 시험장 분위기는 좀 어땠나요? 네. 네, 그렇죠.
예, 하다 보니까 뭐 다른 데처럼 이렇게 한 번에 밀려들고 그런 모습은 없었어요.
네.
네, 뭐 일단은 그 차들이 학부형들이 예, 차를 쫙 몰고 오셨으니까 이제 그게 좀 붐벼서 그렇죠.
네, 네. 아, 학부형들 차들. 네. <laughs> 매년 보면 이제 학부형들이 좀 편안하게 아이들을 갖다가 이렇게 보내려고, 예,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나왔습니다. 네네, 네네네,
자, 그러면 그 학생들의 표정이나 이런 건 좀 어땠습니까?
똑같습니다.
똑같나요?
예, 아유, 뭐 긴장이죠.
<laughs> 그죠?
예, 막 이렇게 웃고 즐겁게 오는 학생들은 대부분 다 공부 안 하는 학생들.
예. 네네.
<laughs> 뭐 별 생각이 없다 뭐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
네. 네네.
대부분 뭐 보면은 어우, 중요한 시험이죠. 어떻게 보면은 또 한국으로 따지면 수능인데 아유 엄청 긴장되죠.
그죠. 그렇죠. 인생을 좌우하는 그런 시험이죠. 네. 네.
네,
예, 예. 요번에 그 EJU 난이도는 좀 어땠나요?
네네. 아, 이번 난이도는 일단 독해 파트에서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네네.
그래서 독해는 정말 평이했어요.
네네.
매번 하는 소리지만 뭐 평이하다는 소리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뭐 이번에도 막 평이했고 단지 그 40분이라는 그 짧은 시간 동안에 많은 문제를 풀어야 되는 이런 압박감 속에서 이겨내야 되다 보니까 그게 힘든 거지.
네, 그렇죠. 네네. 네.
사실 그 안에 있는 내용은 그렇게 어렵거나 뭐 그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우리 와이레듀 학생들을 분석해 봤는데 독해 파트들은 만점자도 상당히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올해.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고득점자도 많고요. 그래서 일단 독해를 못 봤다는 학생은 지금 못 들어봤어요, 현재까지는.
네. 그럼 청해는 좀 어땠습니까?
네네. 청해는요, 요거는 좀 약간 그 난이도가 있다는 학생도 있고, 어우, 뭐 모의고사 맨날 그 수업 시간에 보던 그 정도 레벨이다라고 말하는 학생도 있었는데요.
음, 음, 네네.
제가 보기에는 예년보단 살짝 올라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물론 왜냐면 대부분 어떤 그 쓰이는 단어들 같은 경우가 먼저 뭐 학문적인 용어 물론 많죠.
네. 네.
그러나 올해는 좀 더 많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네. 네.
특히 그 청해 파트 쪽에서 평상시 그 학생들이 못 듣던 용어 이런 것들이 좀 나와서 약간 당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갖습니다.
네.
근데 그것도 이제 침착하게 풀면 사실은요, 그 어떤 그 경향을 분석을 많이 해온 학생들 입장에서 보면 전체적인 어떤 그 흐름을 보고 정답을 알아맞힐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네네.
그렇군요.
음.
그럼 요번에 그 일본어 과목은 어쨌든 간에 좀 그래도 좀 점수대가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있겠네요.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뭐, 청해가 약간 그 변수이긴 한데요.
네네.
일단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작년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네.
단지 올해 그 6월달 시험이 그 코로나 관계로 없었기 때문에 이 1회 시험만으로 학생들이 또 대학을 입학해야 된다는 이런 점에서 또 경쟁률은 상당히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음,
네.
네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일단 그 일본어 과목은 그런데 그러면 종합 과목은 어떻습니까?
네. 종합 과목은 뭐, 아, 뭐 이런 말씀 드리긴 좀 뭐합니다만, 뭐 웬만하면 넘사벽이라는 말 하죠.
아, 넘사벽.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음, 네.
범위가 너무 넓어요. 네, 사실 그 제가 이렇게 살짝 그 보더라도 야, 이거 과연 일본인들은 풀 수 있을까?
네.
<laughs> 이런 문제들까지도 상당히 문제를 내기 때문에 학생들이 보통 보면은 종합 과목 같은 게 또 수업 시간에 쓰는 뭐 한두 권 교재 외에도요.
음, <laughs> 네네. 음, 네네.
각자 따로 구입을 해서 한 10권 이상들을 보는 학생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어우,
네, 10권 정도가 아니에요. 막 그 일본 학생들 뭐 나오는 뭐 과거 문제, 기출 문제까지도 보고서 봐서 사서 이렇게 보는 학생들까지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
음, 네네. 네.
근데도 그 범위를 벗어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사실 뭐 한두 권 정도 책을 읽고 고득점을 딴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네네. 네. 네.
자, 올해도 뭐 공부 많이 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뭐 이렇게 아, 쉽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음, 네네.
근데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거기에도 또 함정 문제들은 또 들어있었다라고 이제 볼 수 있죠.
네. 아, 네.
하기 때문에 제가 예측하기로 그 38문제가 종합 과목이 출제되는데 그 중에서 10개까지 정도 틀린 학생들이면 참 잘했다.
음, 네. 음, 아,
자, 요건 뭐 완전 뭐 그냥 점수를 묻는 게 아니라요.
네네.
그 정도면 정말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10개 이내로 틀렸다.
네.
아, 이건 뭐 정말, 아, 이건 뭐, 아, 정말 이 가르치는 강사 입장에서도 존경하고 싶을 정도로, 어우, 너무 잘했어요.
네. 네. 음, <laughs> 네. 네.
네네, 너무 잘했습니다.
네네.
네네.
요번에 그 종합 과목을 이제 본 학생하고 잠깐 이야기 좀 해봤는데, 예.
음, 네네네.
한 10개 정도 틀린 것 같아요.
어우, 엄청 잘한 거예요.
네네. 10개 정도 틀린 것 같은데, 일단 와이레드에서 주 교재로 쓰고 있는, 예, 그 책에서 좀 요번에 기본적인 거는 대부분 다 그쪽에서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네, 엄청 잘. 네네. 네. 네네네. 네, 일단 저희 수업 시간에 쓰는 교재가 상당히 뭐 일본에서도 뭐 유명한 교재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교재 쓰다 보니까 뭐 거기 안에서 걸리는 경우 많은데요.
네.
사실 좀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번에 물론 많이 걸리긴 했으나 그대로 공부했으면은 정답 못 맞췄어요.
네.
그거를 강의하신 선생님이 잘 풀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이제 원어민 선생님께서 이제 해주시는데요.
네. 네네.
선생님이 지목했던 그 나올 거라고 찍어줬던 문제들이 상당히 다수 출제됐다.
네. 네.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가르치는 선생님 역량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그렇겠네요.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시험이 끝이 났어요.
네.
시험이 끝이 났는데, 이제 점수가 아마 발표가 이제 12월 20일 이후에 점수 발표가 나올 텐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학생들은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음, 네. 네.
앞으로는.
네. 네. 일단은 점수가 공개되기 전까지 상당히 뭐 초조합니다.
그렇죠.
근데 물론 이 화면을 보고 계신 학생들은 대부분 아마 가채점 같은 거 하셔서 대부분 자기가 몇 개 정도 틀린지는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근데 그게 점수로 바로 환산이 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네네.
뭐 일단 뭐 상대평가이고, 또 일단은 과거의 문제들하고 평균 성적도 좀 비교해야 되는, 네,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네. 네.
뭐 상당히 어려운 공식에 의해서 점수를 내다 보니까 한 문제당 몇 점이라고 알 수가 없어요.
네. 네.
하다 보니까요. 일단은 그거는 일단은 지금으로서는 생각지 마시고 일단 점수가 공개된 이후에, 네, 그때를 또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일단은 점수가 공개되기 전에 일단은 또 후기 대학들이 또 시험을 많이 치르기 때문에 자기가 일단 대충 몇 점 정도 예상하는 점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점수에 맞게끔 대학을 일단은 빨리 지원하셔야 돼요.
네네.
왜냐하면 점수가 나온 후에 지원하려고 하면 이미 다 늦은 원서 접수가 끝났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그 전에 빨리 좀 넣으시기 바라고요.
네.
그리고 점수가 공개된 이후에는 그 다음서부터 이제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는 대부분 국공립대학들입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가 상당히 힘든 케이스가 6월달 시험이 있었으면 6월달 성적으로 전기 대학을 시험을 치르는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학생들이 지금 아직은 확실한 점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바로 대학을 지원해야 되는, 제 점수가 몇 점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지원해야 되는 이런 상당히 불안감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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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네.
네, 그래도 지금으로서는 방법이 없어요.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못이 아니라 이 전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이런 현실을 맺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같이 그냥 몰려서 우리는 경쟁할 수밖에 없고요.
네.
피치 못하게 좀 경쟁에서 밀리는 한이 있더라도 본인을 탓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어차피 2020년 상당히 괴로웠던 한 해였기 때문에요.
그렇죠. 힘들어하네요.
이런 괴로운 걸 뚫고 일단 공부를 해서 마지막까지 시험까지 봤다는 것 자체, 그것만으로서도 정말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대학을 지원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면접이라든가 선언문이라든가 이제 여러 가지 또 시험이 남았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그거를 이제 흔히 우리는 이제 본고사라고 하는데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본고사 대비들도 이제 많이 좀 해줘야 되겠고요.
네네네.
근데 이제 본고사는 일단은 사립대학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약간 레벨이 있는 학교들 같은 경우는 1차를 통과해야 일단은 본고사를 치를 수 있기 때문에 점수가 많이 모자랐을 경우는 1차에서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음, 네네. 아, 네. 네. 아, 네네.
그러니까 본고사 준비를 또 할 필요가 없죠.
아, 또 그렇게 또, 그게 또 좋은 것만은 아니네요.
<laughs> 그러니까 본고사라는 게 다 준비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그죠? 네네.
레벨이 좀 있는 이런 학생들이 지금 준비를 해야 되겠고요.
음,
이게 웃으면서 얘기하니까 좀 그렇습니다만, 아유, 허탈해, 허탈해.
네. 좀 가슴이 아팠어요. <laughs> 그러니까.
허탈해요. 어떻게 해요, 이거.
네.
그러니까 역시 점수는 냉혹합니다.
네. 네.
수능도 마찬가지지만 냉혹해요. 그 전까지는 가지고 내가 떨어지게 하겠어 이런 생각 같습니다만, 실제 시험 보고 나면요, 실제 점수 안 좋은 학생은 떨어집니다.
음, 그렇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안 그러면요, 본고사를 치르지 않더라도 좀 약간 레벨이 약간 중위권 정도의 레벨, 그런 학교들이라면은 일단 소논문이라든가 이런 어려운 본고사 없이 단순하게 그냥 면접만으로 갈 수 있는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면접은 특별히 무슨 본고사라고 얘기하기는 좀 민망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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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네. 면접은 뭐 항상 있으니까.
어차피 다 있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그 정도만 준비해서 갈 수 있는 학교들도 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점수가 낮을 때는 본인이 꼭 원한다면 재수를 해서라도 좋은 학교 갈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거보다도 일단 중위권 정도 대학으로서 약간 레벨 낮춰서 대학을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근데 우리나라처럼 중위권이라고 그래서요, 나오면 취직이 안 된다든가 그럴 케이스가 없습니다.
그렇죠.
일본이 상당히 취업률도 높은 편이고요.
음, 네.
또 일단 유학생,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일본에 가면 유학생 입장이잖아요.
그렇죠.
유학생 입장에서 어느 대학을 나오더라도 취업에 지장을 받지는 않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어떤 부모님들은 그럼 취직이 잘 안 되지 않을까요? 라고 걱정하시는데 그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음,
근데 그러면 좋은 학교로 갔을 때 장점은요, 일본 아이들도 레벨이 센 애들이 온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4년간 배울 점이 많다는 점이지, 그게 바로 취업과 연결된다든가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네네. 네. 네.
취업은 다 잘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취업이 목표라면 중위권 정도, 아니면 뭐 하위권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아,
대학에 일단 가세요, 일본에.
네.
그리고 물론 뭐 유령대학 이런 거 가면 안 되죠.
그렇죠.
약간 그래도 인지도 있고 괜찮은 어떤 중하위권 대학이라도 상당히 좋은 대학들이에요.
네네. 음, 네네. 네.
근데 우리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요, 무슨 뭐 사립하면은 뭐 게이오 와세다 꼭 가야 돼. 아유, 그거는 우리나라 연고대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만, 뭐 고대 가고 싶어, 연대가 이렇다고 갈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일본도 게이오 와세다는 나 가고 싶어 그런다고 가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네.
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 외의 대학은 뭐 대학 취급 안 한다고 지잡대다 이런 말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음, 그렇죠.
앞으로는.
네.
네, 네. 대학에 들어와서 어떻게 공부하느냐, 전공은 뭐냐, 뭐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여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선언문이 없는 대학 같은 경우는 면접의 중요성이 굉장히 높을 거고, 그렇죠?
음. 네. 네.
선언문 있는 대학도 마찬가지로 면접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럼 와이엘에듀만의 그런 그 면접의 그런 노하우라든가 이런 게 좀 있을까요?
네. 네. 음. 면접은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은 면접 대비 강사분들이 상당히 노하우가 이제 오래되신 노하우를 많이 갖고 있죠.
네. 네네.
오랜 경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노하우가 있어서 거의 대학에서 보는 면접을 100% 알아맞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뭐 저희 학원이라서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네. 네.
뭐 일단은 합격한 학생들의 어떤 그 이야기를 들은 바에 의하면 완전 똑같다 거의.
네. 네.
예, 거기서 벗어나는 케이스를 거의 발견 못한다.
그렇죠. 네.
예, 그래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저희는 일단은 또 마지막에 가기 전에 또 모의 면접을 또 실시해서요.
네. 그 최종 모의 면접을 하죠.
최종 모의 면접 같은 걸 실시해서 일단은 시험 보기 한 일주일 전에는 분명히 모의 면접을 실시해서 학생들한테 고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고, 그리고 모의 면접 때 그 뭔가 지적사항이라는 것은 상당히 날카로운 지적들이 많이 있단 말이죠.
네. 네. 네네.
예, 그거를 한 일주일간 보완해서 가면은 대부분 면접에서 불합격되는 케이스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전체적으로 한번 이제 이번에 2020년도 EJU에 대한 평가하고 그다음에 이제 향후에 학생들이 어떻게 준비를 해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 가지로 좀 말씀을 나눠봤고요.
네네. 네. 음. 네네.
그 저희가 여태까지 보면 이제 합격생이 굉장히 좀 합격률이 굉장히 높은 편이죠. 전체 합격 대부분 이제 전체 합격을 매해 해오고 있는데 올해도 마찬가지로 전체 합격을 목표로 그렇게 좀 저희가 학생들을 준비를 좀 시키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네.
예, 우리 이제 전체 합격을 위해서 저희가 한번 화이팅 한번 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제가 전체 합격하면은 선생님이 화이팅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전체 합격!
파이팅!